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나요? 여성들이 마음속에 꾹꾹 눌러왔던 분노가 코미디와 스릴러를 막 넘나들면서 통쾌하게 터져 나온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영화 노에미 메를랑 감독의 아주 뜨거운 문제작이죠. 발코니 여인들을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람아이앤지 영화 살롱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화는 시작부터 우리를 섭씨 46도, 정말 숨이 턱턱 막히는 프랑스 마르세유의 폭염 속으로 확 끌고 들어가요. 근데 이게 그냥 더운 게 아니에요. 온몸에 막 달라붙는 이 끈적끈적한 공기 속에서 세 여성의 아주 위험하고도 발칙한 비밀이 싹 트기 시작하거든요.
첫 번째 파트입니다. 이 지독한 폭염이라는 극한의 상황 속에 갇힌 세 명의 주인공, 바로 발코니의 여자들을 만나봐야겠죠. 과연 어떤 인물들일까요?
첫 번째 인물은 니콜. 작가 지망생이에요. 뭔가 새로운 이야기를 계속 찾고 있죠. 그래서 창밖 세상을, 특히 저 건너편 발코니의 남자를 훔쳐보면서 혼자만의 로맨스를 꿈꾸는, 뭐랄까, 처음엔 되게 조용한 관찰자처럼 보여요.
그리고 루비가 있습니다. 와, 이 인물은 정말 당당해요. 온라인 컨텐츠 크리에이터인데 자기 몸이랑 욕망을 아주 주체적으로 드러내죠. 바로 이 루비의 대담하고 솔직한 태도가 이 영화의 거대한 사건을 빵 터트리는 기폭제가 됩니다.
마지막 멤버는 엘리즈. 좀 답답한 결혼 생활, 그리고 정체된 배우 커리어를 피해서 친구들한테 온 인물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 엘리즈를 연기한 배우가 바로 이 영화를 만든 노에미 메를랑 감독 자신이라는 거예요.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야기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영화의 스토리는요, 두 개의 충격적인 폭력 사건을 중심으로 전개되는데 이걸 표현하는 방식이 정말 말 그대로 경쾌하게 질주하는 시체 은닉기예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두 개의 살인 사건이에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웃집 여성 드니즈가 오랫동안 남편한테 가정폭력을 당하다가 결국 그를 살해하는 장면을 이 세 여자가 목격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겉보기엔 정말 매력적이었던 이웃 남자한테 루비가 성폭행을 당할 뻔하다가 정당방위로 그만 그를 우발적으로 죽이게 되죠. 바로 이 두 사건이 이 세 여자를 끔찍한 비밀을 공유하는 완벽한 공범으로 꽁꽁 묶어버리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시체를 토막내고 그걸 숨겨야 하는 진짜 끔찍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영화는 이걸 이상할 정도로 경쾌하고 심지어 코믹하게 그려내요. 어떤 평론가가 딱 이렇게 말했죠. 독을 품었지만 맛있는 심야 간식 같다. 이 기묘한 톤, 이게 바로 이 영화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영화의 배경이 되는 이 꿉꿉함이나 발코니 같은 것들이 그냥 단순한 설정일까요? 아닐 겁니다. 지금부터 그 안에 숨겨진 아주 깊은 상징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화가 제시하는 아주 독특한 개념이 바로 꿉꿉함의 미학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그 살갗에 끈적하게 달라붙는 습기 있잖아요. 그게 그냥 날씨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공기처럼 사회에 만연해 있는 가부장제 그리고 강간 문화가 우리에게 주는 그 미묘하고 지속적인 불쾌감, 그걸 감각적으로 정말 몸으로 느껴지게 형상화한 장치라는 거죠.
영화 제목이기도 한 발코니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이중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처음에는 어땠나요? 남성 중심의 바깥 세상을 훔쳐보는 관찰의 공간이었고 동시에 남성들의 시선에 그대로 노출되는 무대였죠. 하지만 사건이 터진 이후에 이 공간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세상에 맞서서 비밀스러운 연대를 만들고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새로 쓰는 그런 저항의 성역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하는 거죠.
자, 이제 이 영화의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가장 논쟁적인 아이디어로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그건 바로 여성의 분노를 눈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웃음으로, 그것도 아주 시니컬한 블랙 코미디로 터뜨려버린다는 발상이에요.
네, 이걸 바로 웃음의 정치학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는 여성에 대한 폭력을 다룰 때 우리가 으레 기대하는 그런 비극적이고 진지한 톤을 일부러 깨부숴 버립니다. 억눌려왔던 트라우마와 분노를 오히려 폭력적인 판타지를 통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는 거죠. 감독은 이게 바로 구조적인 폭력에 대한 충분히 이해할 만한 반응이라고 주장해요. 이 영화의 목표는 관객에게 불편함을 주는 게 아니라 통쾌한 해방감을 주는 거라고요.
그렇다면 이렇게나 급진적인 시도에 대한 평가는 과연 어땠을까요? 예상하셨겠지만 평단에서는 정말 극과 극의 반응이 나왔어요. 말 그대로 이거 걸작이냐 아니면 문제작이냐 하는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켰죠.
평가가 정말 명확하게 갈렸어요. 한쪽에서는 이것보다 더 잘 만든 여성 서사는 없다. 미묘한 불쾌감을 겪어온 여성들에게 통렬한 무언가를 준다고 극찬했고요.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너무 잔인하고 난해해서 도대체 무슨 메시지를 주려는 건지 모르겠다. 심지어 대담한 실험이라기보단 그냥 뜨거운 난장판일 뿐이다 라고 혹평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영화를 조금 더 넓은 시야에서 현대 영화라는 큰 흐름 속에서 한번 볼까요? 과연 이 발코니의 여인들은 어디쯤 위치하고 있을까요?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흐름이 딱 보입니다. 자, 2019년에 셀린 시아마 감독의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이 있었죠. 여기서 노에미 메를랑은 억압된 욕망을 아주 섬세하게 연기했어요. 그리고 2021년 줄리아 두쿠르노 감독의 티탄이 등장해서 바디 호러를 통해 젠더와 트라우마를 완전히 해체해버렸죠. 그리고 마침내 2024년 셀린 시아마와 공동각본을 쓴 노에미 메를랑이 바로 이 발코니의 여인들을 내놓은 겁니다. 이건 뭐랄까 그동안 억압되어 왔던 주제들을 아주 거칠고 무질서하고 펑크록 같은 에너지로 빵 하고 터트리면서 앞선 영화들에 응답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눈물 대신 웃음을, 침묵 대신 폭력적인 판타지를 선택한 발코니의 여인들. 이 영화가 보여주는 이 격렬한 분노는 과연 우리 시대의 새로운 해방의 언어가 될 수 있을까요? 그 판단은 이제 영화를 볼 여러분의 몫입니다.